반갑습니다. 택배받는남자입니다. 오늘 제품은요, 바로 아이폰 십이를 샀다면 요것도 사면 아주 그냥 삶의 질이 쑥 올라갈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초텍에서 나온 투인원, 뭐, 투인원 맥세이프 거치대입니다. 자, 우선 요거를 이제 뜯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뜯어보기 전에 맥세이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 요즘 핸드폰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 이제 이 무선 충전하는 곳에 애플 자체 기계 안에 동그란 자석을 넣어놨습니다. 거치도 되고 충전도 가능한 그러한 기능을 만든 거거든요. 그게 바로 맥세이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선 요 안에 있는 구성품은 바로 이 거치대와 씨 투 씨 케이블, 요게 끝입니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어떤 분들한테 좀 비싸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이 맥세이프라는 게 정말 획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핸드폰을 거치하거나 이럴 때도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집에다가도 편안하게 놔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에어팟을 쓰시는 분들은 요 밑에다가 이렇게 놔두게 되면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저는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가격대가 좀 비싼 면이 있지만 그래도 마감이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냥 딱 깔끔하게 예쁘지 않나요? 정신승리 중. 원래 애플 제품 쓰시는 분들은 정신승리 많이 해야 되잖아. 자, 그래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있죠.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 맥세이프 충전. 나 이게 애니메이션이 나올 때마다 되게 예쁜 것 같아. 자, 이렇게 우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밑에도 오 와트 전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해놔주면 에어팟도 빨간색 불로 충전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은 요게 다예요. 이게 다야. <laughs> <laughs> 우선 이 제품의 장점부터 얘기를 드리자면 이 바로 이 맥세이프입니다. 아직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뭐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 현재까지는 모노랩이라는 곳이랑 초텍 이렇게 두 가지 정도밖에 없어 보이는데, 우선 정식 출시를 한 제품이고 이렇게 맥세이프로 깔끔하게 되는 제품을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제품은 제가 파는 거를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브랜드 있는 제품들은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가격대가 너무 사악하잖아. 이십이만 원 막 이러면 이걸 어떻게 사요? 그나마 오만 원대의 저렴한 제품이다. 저렴한 건가? 저렴한 제품이다. 그리고 디자인으로서도 전혀 해치지 않아요. 뭔가 애플스러운 느낌의 요 실버톤과 고무로 잘 마감 처리를 해서 핸드폰이나 에어팟에 흠집이 가지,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 바닥도 이 밀, 음, 밀리, 잘 밀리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로로도 했지만 이렇게 세로로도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십오 와트까지 지원을 하고, 요 밑에 있는 거는 오 와트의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핸드폰보다는 이런 에어팟 해주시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단점이에요. 지금 잠깐 만져본 결과로서 자석이 너무 강한 거에 비해서 이 제품의 무게가 가벼워요. 그래서 이걸 뗄 때 이 제품이 다 들려버리는 이러한 경우가 생기는 게 우선은 단점입니다. 정확하게 바닥에 딱 거치가 되거나 하게 되면 그냥 요거를 잡아서 떼면 떼질 텐데, 지금 밑에를 자꾸 빼야 되거나 아니면은 요거를 좀 꺾, 핸드폰을 살짝 이렇게 들어서 빼줘야 되는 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케이블인데요. 이 케이블이 씨 투 씨로 잘 나와준 거는 맞아요. 근데 어, 제 생각보단 조금 짧은 사이즈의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상에다가 놔두거나 어디에 공간에다가 둘 때 일 미터란 거리가 사실상 조금 짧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게 짧다는 게 아쉽다. 그래서 요 길이가 짧다는 게 두 번째 단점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제품 구성이 본체가 있고 케이블이 있어요. 어댑터가, 어댑터가 동봉이었으면 어땠을까? 이 C타입으로 연결하는 그 파워 케이블이 아직 일반 사람들한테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아이패드를 쓰고 맥북을 사용하다 보니까 C타입 파워 단자 <clears throat> 요, 요거 여기에 보면은 A타입이 있고 이렇게 C타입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이 C타입 단자가 있는 파워 어댑터도 같이 동봉해서 줬으면 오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이 아깝지 않았을 것 같은데, 요게 없어서 만약 이게 없는 사람들은 새로 하나를 구입을 해야 되니까 솔직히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초텍의 투인원 맥세이프 거치대를 살펴봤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어, 아이폰 십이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거를 사는 게 아깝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맥세이프 충전을 하면서 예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고 여러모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맥세이프 충전 정품이 오만 오천 원 정도 되니까 어떻게 보면 혜자라고 볼 수도 있겠죠. 맥세이프 충전을 한번 써보고 싶다, 나는 충전기에 오만 오천 원을 들이기에는 너무 좀 비싸고 아까운 것 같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비싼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택배받는남자의 택남이었습니다.